원숭이띠의 경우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 서른네 살. 어, 서른네 살. 하, 작년에 되게 힘들었나 보다. 근데 서른네 살들 중에서 특히나 작년에 꼴값 떨다가 돈 잃은 사람들, 그래서 빚진 사람들 더럽게 많나 보네. 그래서 빚진 사람들, 어떻게 보면 올해 내가 그거 갚아 나가려고 막 노력하고 막 달려도 모자랄 판국에, 아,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뛰어노는 격이야. 근데 일복이 없는 사람이 돈복도 없다고, 어, 이럴 때는 뭐 투잡하고 쓰리잡 해야지 어떻게. 조금 힘들어도 내가 작년에 꼴값 떨다가 놓친 거라는데. 근데 그런 게 없는 사람들은 그냥 저냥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임신생 서른네 살, 어, 빚 갚아야 되는 사람들, 내가 나갈 돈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 양력 칠월달, 팔월달까지만 조금만 고생하세요. 그러면은 양력 구월달서부터는 점차 점차 편해가는 운때니까, 어, 걱정하지 마.